자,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얘기하겠다. 그래놓고 A1이 요따구로 생겼고 SN이 요따구로 생겼다. SN이 뭐게?
SN.
SN. <laughs> 자, 기역번을 보자는 얘긴데 1188. 자, SN이 3분의 AN, AN 플러스 1이라고 돼 있지. 내가 여기다 S1을 줄 거야. 그럼 여기가 S1이니까 2분의 3이지.
네.
이게 3분의 A1 곱하기 A2지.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얘랑 얘랑 컷되지?
네.
그러면 A2는 얼마야? 3이야. 그래서 기역번은 우리가 편하게 맞출 수 있어요. 자, 그러면 S2를 생각해. 2분의 3에다가 3을 더했어. 2분의 9가 됐지. 자, S2 가보자. S2가 2분의 9인데 봐봐. A2 곱하기 A3지. 그럼 얘랑 얘랑 컷이 되겠네? 그럼 A3가 2분의 9야. 그럼 한 번만 더 가볼게. S3가 얼마게 그러면?
S3
응.
A3 곱하기 A4 분의 3.
아니야. S2에다가 A3를 더하면은 S3잖아.
아, 2분의 15.
그럼 9 나오지? 2분의 18이니까.
아, 네.
그럼 이게 3분의 A3, A4가 되거든?
네.
근데 A3가 2분의 9야.
네.
그러면 A4는 뭐가 되게?
6.
자, 그리고 내가 펼쳐 쓸 거야. 처음에 얼마냐? 2분의 3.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2분의 9. 2, 그 다음에 6. 이렇게 되거든. 자, 이거 바로 안 보여, 솔직히.
2분의 3씩 늘어난다.
그치? 이걸 2분의 6, 2분의 12로 바꿔버리면 되지. 그러면 AN이 2분의 3 N이네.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니은번 봐봐. 두 칸 차이야.
네.
그럼 4 되는 거 맞아?
3이죠.
어. 그러면은 이것은 등차 수열 맞아?
등비수열이죠.
등차 수열이죠, 이씨.
예? 아, 네.
2분의 3에 n에 관한 두 차씩.
그래서 4번 되겠다. 자, 1192번. 자, n이 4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 n에 대해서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이렇게 표현하겠다. 대각선의 개수를 an이라고 하는데 다음과 같이 얘기하겠대. 자, F12를 구하라고. An 플러스 2 an 플러스 1이구나. 이렇게 됐어. 내가 F11을 구하라는 거지.
네.
그럼 F11 가는데 잠깐 여기서 보자. 자, 대각선의 개수 어떻게 구하더라?
2분의
n의
n의 n, n 플러스 3.
n 빼기 3. 그럼 요걸 왜 쓰냐면은 A7 때문에 쓴 거야.
n 마이너스 3. 네.
그럼 A7은 얼마야?
A 7 7 4 14.
14. 자, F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FN을 갈 거야. 이렇게 됐고, 자, F1. 그러면 너는 A2 빼기, F4부터 가야 되겠지? 왜냐면 4부터 시작했잖아.
네.
응. 그러면은 A5 빼기 A4. 얼마게?
2 3 3 3
3. 응. 자, F5. A6 빼기 A5.
4
4. 그 다음에 F6. A7 빼기 A6.
5
어? 뭔가 보이지 않아?
1씩 증가.
오케이. 일씩 빼겠다는 얘기지? 여기서 빼기, 빼기, 빼기. 그지? 숫자랑 친해져야 돼.
네.
그럼 F11은?
F11은 10.
응, 10. 숫자랑 친하게 지내시면 잘 보일 거야. 자, 1196, 1198. 뭔가 이상해. 그지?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양에서 4층 탑을 쌓으려면 크기가 같은 44개의 정육면체가 필요하대. 그래놓고 그림을 봐. 왜 44개야? 자, 맨 윗대가리를 생각해. 자, 1층에 몇 개가 있어?
1층에 1개.
2층에는
5개.
5개.
네.
그지? 3층에는 다섯 개에서 추가로 아니?
8개. 응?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추가.
오케이. 8개 추가.
네.
그럼 결국은 이게 1 플러스 4, 1 플러스 4 플러스 8 아니야?
아, 네.
4층 한번 보자. 4층.
1 플러스 4 플러스 8 플러스 13일 것 같아요.
12 아니야? 12? 12 같은데?
아, 10이구나. 네.
자, 이렇게 될 거야. 아, 그러면 기존에 이런 수열이란 거잖아.
네.
그러면 내가 n층을 생각한다. N층 생각하면은, 자, 여기가 등비 수열이야. 아, 등차 수열이야. 자, 1만 빼고. 오케이? 그러면은 1 플러스에다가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어디까지? n-1항까지. 그지? 여기서부터 시작, 스타트 끊었으니까 4k가 되겠네. 그러면은 너는 1 플러스에다가 4 곱하기 2분의 n-1 곱하기 n 될 테니까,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해서 2 만들어질 거고 2n 제곱에 마이너스 2n에 플러스 1 나오겠네. 이거를 몇 층짜리? 10층짜리를 가졌대. 다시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의 2k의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계산하래. 그러면 너는 2 곱하기 6분의 10, 11, 21 빼기 2 곱하기 2분의 10, 11, 그 다음에 10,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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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77, 770에 빼기 110 하고 더하기 10, 그러니까 670. 이게 예전에 수능 문제 나왔거든? 이걸 그린 새끼들이 있었어.
아,
10층까지.
그, 피라미드 몇 개인지 세는 거 그거 그린 초등학생.
이거 저기 수능 30번 문제였거든, 옛날에.
아,
한 개라도 맞춰야 된다 막 하면서. 사람들이 쟤는 미대 지원하는 애인가 봐. 그러면서
맞췄어요?
<laughs> 맞췄더라고. 야, 뭔가 통계야, 씨.
아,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명제 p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p1이 참이다. 자, 위의 조건에 의해서 p31이 참임을 알았을 때 나 조건이 해당되는 것. 그러면 p1이 참이라고 얘기했지.
네.
쭉 가서 p31이 참임을 보이려면은 이 위에가 뭐가 돼야 되게 라는 걸 물어본 거야.
네.
그럼 P 얼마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참이야 라는 게 나왔을 거 아니야. 그럼 결국은 얘네들의 수열에 의해서 얘가 나와야 된다는 거잖아.
네.
그럼 혹시 여기가 짝 홀수이면 그러면 P1, P3, P5 해가지고 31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러면은 홀수를 나타내는 게 뭐야?
디귿.
그렇지. 디귿번이 되겠지. 그래서 디귿이 필요한 거고. 자, 그러면 기역번 봐봐. 기역번도 홀수 나타내는 거 아니야?
기역 맞죠?
응.
네.
야, 니은번은?
맞죠?
아니죠.
왜요? 아, 아니다.
짝수죠.
네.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만 답이 되겠다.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기까지 숙제요?
응.